수근아, 여기 완전히 지금 하얀 가루 늪이야.
이놈들!
뭐야?
이놈들! 당장 소리를 낮추지 못할까?
나으리 나으리.
왕비호다, 왕비호.
우리는 이 마을의 우두머리 몹이다, 이놈들.
대항몹인가 봐, 대항몹.
네. 네, 이놈들! 네, 이놈들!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거기 징검다리를 건너서 우리하고 싸워 이겨야 한다.
우리가 대항몹에게 쫄지 말고.
어?
그리고 우리의 대결을 받아주겠어.
이거 있잖아. 근데 이거
네 개밖에 없어.
우리에겐 혁이가 있잖아.
나 아무 말도 안 해도 돼요. 갑자기 왜 나한테 와.
혁아!
정혁. 이 정도 돼, 이 정도 돼.
혁이 이 정도 해.
나는 점프하지, 얘는.
얘 한다. 얘는.
신발
지금 나한테 온 거야?
어. 혁이는 하지.
아, 형 너무 멀어 이거는.
응.
그걸 하나 더 놔, 그럼.
일단 여기다 요 정도까지는 뭐.
좋아, 가봐. 오, 정혁. 와.
조심해라.
에이.
쟤 뭐야?
에이. 어리석은 녀석들.
아니 뭐야?
어리석은.
뭐해?
야, 이거 넘기도 어려운데 저 대항몹이랑 어떻게 싸우냐?
오케이, 오케이.
대항몹이랑 어떻게 싸우냐?
야,
거길 어떻게 뛰어넘어?
아, 거기.
양말 벗어야 돼요.
아니, 우리 어깨를 봐봐. 우리 어깨를 봐봐.
거기까지만 가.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제 이 정도 돼.
그리고 쭉 가. 그렇지. 그렇지.
성훈아, 좋아, 좋아.
야, 그렇지.
성훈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되는 거야? 얍삽이를 쓰다니 저놈 저.
됐어.
밀면 안 돼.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